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에 앞서서 CPU가 일단 없어요. CPU가 RYZEN 피나클릿지 NDA 해제 전이라서 CPU 모습을 공개할 수 없고, CPU의 모델명이나 이런 부분을 제가 공개할 수 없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셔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스템에는 일단 피나클릿지라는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고요. 피나클릿지에서 제일 상위 라인업을 담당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거 사실 인터넷 서칭하면 조금 나오거든요. 8코어에 16thread가 탑재된 모델이니까 인터넷 서칭하셔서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왜 CPU도 없는데 찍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AMD사와 슈퍼알파 파트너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18년 4월 14일 부로 시스템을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약 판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다만 시스템을 출고 받으시는 시기는 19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9일 오후 늦게인데 그냥 20일부터 시스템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성능에 관련된 부분은 19일 오후 늦게 거의 자정쯤에 NDA 해제 시점에 영상을 업로드를 진행을 할 거니까 성능에 대한 부분은 19일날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시스템은 14일부터 예약 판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나클릿지는 14일부터 예약 판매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 시스템을 의뢰해 주시면 되시고요. 다만 시스템 출고는 20일부터 출고가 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스템 리뷰를 시작을 할 텐데요. 일단 CPU가 없잖아요. 성능도 모르는데 컴퓨터를 어떻게 구매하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간략하게 NDA에 벗어날 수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스템에는 AMD 피나클릿지 제일 최상위 라인업의 CPU가 장착이 됩니다. 성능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의 AMD RYZEN 1800X가 있죠. 당연히 후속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신제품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성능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CPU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고, 간략한 오픈DB가 있어요. 13일에 오픈할 수 있는 오픈DB가 있는데 그 내용은 지금 띄워드리는 사진 OpenDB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보드로 넘어갈 텐데요. RYZEN 피나클릿지가 출시가 되면서 메인보드도 새롭게 고성능 메인보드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시스템에 탑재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SI X470 Gaming M7 AC라는 마더보드인데요. 이 메인보드도 신제품이라서 정보가 제가 많이 없어요. 일단 정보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SI X470 Gaming M7 AC 같은 경우는 미 국방성 테스트를 통과한 military class 규격의 부품들이 대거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 이 보드 같은 경우는 더욱 강력한 성능을 위해서 코어 부스터 기술이 적용된 디지털 전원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X370 제품 대비 X470 모델 같은 경우는 전원부 phase가 늘어나서 Precision Boost를 더욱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M2 shield가 더욱더 보강이 되었습니다. M2 shield 같은 경우는 heat sink를 말하는데, 왜 제가 M.2 NVMe SSD를 장착할 때 heat sink를 떼어내고 거기에 thermal pad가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거기에 보호지를 떼어내고 부착하는 방식이 M2 shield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이 더욱 강력한 성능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M.2의 발열도 생각보다 심한데 발열이 높아지면 throttling이 생기게 되잖아요. throttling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도록 M.2 shield가 더욱 강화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Steel Armor 기능이 당연히 빠지지 않았죠. PCI 슬롯은 물론이고요. 메모리 슬롯까지 Steel Armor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 역시 Mystic Light 기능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MSI Mystic Light 기능 1680만 컬러의 RGB LED를 구현할 수 있는 Mystic Light 기능까지 탑재가 된 메인보드입니다. boost 기능을 더욱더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전원부 기술이 더욱더 강화되었고요. 그리고 고성능 메모리 사용도 문제가 없고 각종 메모리 테스트도 엄청나게 많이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일전에 메인보드 리뷰할 때 메모리 막 1000여 가지 메모리를 테스트를 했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홈페이지를 통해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메모리에 Steel Armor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PCI 3.0 16배속 슬롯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SLI 및 크로스파이어 구성에도 전혀 문제가 없도록 세팅이 되었고요. 고성능 그래픽카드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도록 PCI 슬롯 역시 Steel Armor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세대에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장착했을 때 병목 현상 부분 때문에 약간 논란이 있었잖아요. 이 부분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부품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부품 같은 경우는 G스킬 트라이던트 Z RGB 메모리가 full bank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8기가 총 4개고요. 3200MHz의 clock의 메모리로 총 32GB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gaming 환경에서 매우 강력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고, 메모리 overclock 역시 적용을 해서 더욱더 뛰어난 환경에서 최강의 gaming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고성능 튜닝 메모리가 적용이 되었는데, 오늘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RGB에 치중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RGB 감성 역시 만족할 수 있도록 G스킬 트라이던트 Z RGB 메모리가 채택이 되었고요. 그리고 gaming 환경에서 충분한 NVMe SSD죠.
물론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패키지 게임들을 실행을 했을 때 막대한 양의 맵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런 맵 데이터들을 빠르게 불러와서 빠른 게임 로딩 속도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즐길 수 있도록 삼성전자 960 에보 M.2 250GB의 NVMe SSD가 구성이 되었는데 SSD 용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즐기는 게임 환경에 맞춰서 SSD 용량을 늘리시면 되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250GB의 SSD라면 패키지 게임 두세 개 그리고 온라인 게임 몇 개 정도 설치하는 데는 충분히 무리 없는 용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능 역시 게이밍 환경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960 에보 M.2 250GB의 NVMe SSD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조텍사의 지포스 GTX 1070 Ti 에어 모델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왜 에어 모델을 구성을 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충분한 냉각 효율을 겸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1070 Ti 중에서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죠. 고사양 게임을 즐김에 있어서 1070 Ti라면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는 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1070 Ti라면 지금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했을 때 국민 옵션 세팅 값으로 100프레임 평균 프레임을 유지하기 때문에 매우 쾌적한 게이밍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070 Ti만으로도. 이 부분은 제가 일전에 어떤 영상에 1070 Ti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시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워낙 많은 시스템 테스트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1070 Ti만으로도 울트라 옵션도 가능하고 국민 옵션 세팅 값으로 배틀그라운드 평균 프레임 100 이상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조텍 지포스 GTX 1070 Ti 에어 모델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시소닉 포커스 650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파워 서플라이가 구성이 되었고요. 이 파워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시소닉 하면 워낙 유명한 브랜드이고, 그리고 워낙 파워 쪽에서는 굉장히 명성이 자자하기 때문에 파워의 성능적인 부분은 뭐 충분히 다들 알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파워가 아무리 출력이 높아도 각 부품들의 원활한 출력을 주지 못한다면 부품들의 성능을 100% 활용할 수가 없죠. 대표적으로 그래픽카드가 가장 큰 예인데요. 12V 출력이 원활하지 않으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요. 벤치마크를 찍었을 때 그때부터 확실히 도드라지게 성능 하락이 있는 부분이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파워 서플라이의 영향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파워의 가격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안정성 있고 내구성 뛰어난 고출력 고효율의 파워 서플라이인 시소닉 포커스 650W FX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파워 서플라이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시스템의 CPU 같은 경우는 쿨러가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제품이 정식 출시가 되었을 때 그리고 예약 판매가 진행될 때에는 CPU 쿨러가 정품 쿨러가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없기 때문에 일단 쿨러를 추가로 구성을 했거든요. 쿨러 같은 경우는 공랭 쿨러, 정품 쿨러보다 조금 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고 RGB 효과도 더욱 만끽할 수 있는 쿨러로 구성이 되었는데 미스틱 라이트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시스템의 전체적인 RGB의 조화로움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공랭식 쿨러이기 때문에 사후관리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딥쿨 겟맥스 GT라는 공랭 쿨러가 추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 마지막으로 케이스를 보여드릴 건데 이 케이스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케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는 브라보텍사에서 유통하는 케이스예요. 데이븐 GT303이라는 케이스인데 전면에 120mm 쿨러 3개가 RGB 쿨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면에도 RGB 쿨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RGB 쿨러가 적용이 되었는데 가격이 5만원 정도밖에 안 해요. 굉장히 싼 가격이죠. 그리고 측면에는 강화유리, 전면에도 강화유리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스템의 전체적인 튜닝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성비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미들 타워 케이스인데요. 케이스의 쿨러 같은 경우는 RGB 기능을 탑재하고 있지만 컨트롤이 되지 않는 쿨러입니다. 이 부분은 구매하시면 참고를 하셔야 돼요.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RGB 컨트롤만 되지 않고 시스템의 전체적인 쿨링 성능이나 감성을 만족할 수 있도록 브라보텍사에서 유통하는 데이븐 GT303이라는 미들 타워 케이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시스템으로 조립 과정을 첨부하고 마지막 총평을 할 건데, 총평을 해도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죠. 성능적인 부분을 말씀을 못 드리니까 일단 어쨌든 조립을 하고 제가 마지막 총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나클릿지 프로세서가 탑재된 gaming도 가능하고, 거의 지금 이 사양 같은 경우는 원컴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괜찮은 사양이고요. 그리고 그냥 gaming 즐기시는 분들, 뭐 동영상 편집이나 사진 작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이런 다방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인 성능을 낼 수 있는 프로세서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CPU의 퍼포먼스적인 부분에 대해서 공개를 못하는 거는 굉장히 영상에서 정말 아쉬운 부분인데, 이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19일날 제가 두 가지 모델로 테스트한 결과값을 공개해 드릴 테니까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19일날 성능에 대한 부분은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뒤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건 케이스이죠. 이게 케이스가 제가 봤는데 카메라에 잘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이 앞에 달린 존스보 RGB 팬과 뒤에 달린 존스보 RGB 팬이 이게 광량이 엄청 밝지도 않고 적당하니 여러가지 LED effect를 제공을 하는데 표현이 잘 안 됩니다. 이게 광량이 아무래도 눈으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로 보는 게 잘 안 나오는 게 사실인데, 이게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은은하니 이쁘긴 하거든요. 잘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냐면 가격대가 5만원 정도의 가격대에 출시된 케이스예요. 근데 앞에 전면에 LED 쿨러 3개와 후면에 LED 쿨러 하나, 이렇게 4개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전면에 강화 유리와 측면에 강화 유리가 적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나왔죠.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는 케이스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의 전반적인 디자인적인 부분은 RGB 쿨러와 더불어서 RGB 공랭 쿨러, RGB 메모리, 그리고 RGB 메인보드까지 모든 적인 부분에서 RGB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완성된, 디자인적으로 완성된 시스템이고요. 일단 원컴 방송 하시는 분들, 뭐 두 개의 채널에 동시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 충분히 가능한 사양이고요. 그리고 투컴 방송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3사나 4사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 카카오TV 이렇게 4개의 방송 플랫폼을 사용하시는 분들 투컴용으로도 활용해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게임용으로 사용해도 충분한 성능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사진 작업, 영상 작업, 뭐 3D 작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도 다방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이 굉장히 고성능으로 구성이 되었잖아요. 고성능 시스템인데 고사양 게이밍을 충분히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사양입니다. 그래픽카드가 1070 Ti, 그리고 고성능 프로세서, 그리고 32GB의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낼 수 있고, 그리고 1070 Ti 조텍 제품 같은 경우는 요즘 그래픽카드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괜찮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성능적인 부분에서 1070 Ti 칩셋이기 때문에 크게 부족한 성능은 아니고요. 에어 모델이지만 냉각 효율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단에 큰 팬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방열판 처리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backplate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은 뭐 동일한 1070 Ti라고 했을 때 크게 체감적으로 와닿거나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그래픽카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부분을 충분히 해소해 줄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앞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예약 판매는 실질적으로 14일 오전부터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예약을 진행하셨을 때 출고 같은 경우는 4월 20일 오전 이후에 출고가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로 하셔서 시스템을 의뢰 주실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시스템을 판매하시는 분들 업체 중에서 슈퍼 알파 파트너로 협약이 맺어져 있는 업체들만 예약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 중에 저희가 한 군데 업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욱더 시스템을 바로 빨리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미리 연락 주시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예약 주문 가능하시고요. 매장으로 전화 주시거나 카카오톡으로 예약 걸어주시면 예약 판매 가능하시니까 영상 끝에 남겨드리는 매장 주소와 카카오톡 주소, 홈페이지 주소를 참고를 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예약 판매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RYZEN 피나클릿지가 탑재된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19일날 공개되는 AMD 피나클릿지의 성능 테스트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